염색을 했을 때 저희 사이오스는 머리에 힘이 있어요.
그쵸.
염색을요, 정말 흰머리 염색, 뿌리 염색을 계속 하다 보면 머리가 바실바실바실바실 하면서 막 되게 가늘어지거든요. 근데 힘이 생기고요. 그리고 다들 저거 매니큐어인이에요. <laughs> 아니, 정말 이렇게 윤기가 난다 그럴까요? 윤이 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사이오스를 한번 여러분 하신 분들은요, 왜 비싼 돈 주고 내가 미장원 가서 아니 저기 그렇게 염색을 하냐고. 여러분 집에서 하세요.
네.
집에서 내가 하시면 돼요. 줄줄줄줄 흘러내리지도 않거든요. 사이오스가 그래서 재구매가 그렇게 많은 이유가요. 너무 잘 되니까, 혼자서도 너무 잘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래요. 진짜 혼자 딱 염색을 끝내고 나서 머리 말리고 보면 머리에서 광택이 그냥 좔좔좔좔. 진짜 건강하게 살롱에서 왜 매니큐어나 염색한 것처럼 이렇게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의 광택이 나잖아요.
예. 네.
우리 어머님이 밝은 갈색 하셨어요. 근데 어때요?
너무 예뻐요.
우리 이런 색으로 상상도 못하죠. 우리 어머님이 되게 사실은 새치가 많으신 스타일이셨어요.
예뻐. 색깔 너무 예뻐.
근데 이렇게 염색을 한 거랑 안 한 거랑 딱 느낌을 보면 야, 진짜 한결 어려 보이는 느낌이 나잖아요.
네. 아니, 진짜, 아니, 나이가 한 10살 차이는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머리 색깔에 따라서.
그리고 이런 부분 보세요. 정수리 부분 저렇게 황해 보이고 새치 막 올라오는 이런 부분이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됐고요.
야, 예, 예, 예. 야,
제가 막 헤집어 볼게요. 죄송해요, 어머님.
네.
자, 이거 보세요.
오.
이렇게 브라운 컬러로 염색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아니, 까만 머리에 흰머리는 티도 잘 났는데 브라운 컬러에 흰머리 난다고 하더라도 티가 잘 안 날 것 같아요.
흰머리가 좀 다 올라와야 되는데. 네. 뒤쪽도 한번 볼까요? 이 정도.
그죠?
이런 부분까지 다 이렇게.
와,
자, 이렇게 브라운 컬러로 이제 세련되게 염색을 하시는 거예요.
너무 잘 됐다. 일단 너무 예쁘다.
너무 이쁘죠?
색깔이 너무 예뻐요.
자, 우리 어머니 얼굴 한번 볼까요? 화사하고 어려 보이게. 그러니까 얼굴 톤이 진짜 밝아 보이잖아요.
네. 주문 전화 1번. 밝은 갈색.
밝은 갈색.
밝은 갈색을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밝은 갈색이 매진돼가지고 저희가 방송을 막 발 동동 굴르면서 했잖아요. 여러분, 기존에 여러분이 집에 분명히 집에서 염색하시는 분들, 흰머리 많으시는 분들 집에 염색약 있으실 거예요.
네. 까만 걸로 하셨잖아요.
그거요. 그거 일단 저기 놔두시고요. 저희 사이오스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펌을 한다든지 여러분 그 염색한 다음에 자꾸 펌을 하게 되면 색깔이 빠진다 그러거든요. 저희는 세척을 몇 번을 해도 21회 세척 후에 색깔의 지속력이 이 정도로 좋아요. 여긴 다 빠졌잖아요. 예, 얘는 그대로입니다. 색깔 지속력이 이렇게 좋고요. 또 좋았던 거. 정말 모발 손상 완화에 너무너무너무 많은 도움을 준다는 게 이중 단백질 케어.
이거 진짜 박수 치고 싶더라고요.
머리카락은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근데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다 갈라지고 막 찢기고 막 이랬잖아요. 손상이 너무 많이 심하게 됐잖아요. 얘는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염색을 했더니.
이러니까 염색하고 나면 사이오스로 하고 나면 찰랑찰랑해지고 머리에서 왜 고급스러운 윤기가 나고 이러는 거예요.
예, 예, 네. 지금 150분이 저희 함께하고 계세요.
자, 이 색상과 칼라를 다 잡으시는 게 사이오스.
지금. 예, 예, 네, 네.
이래서 헨켈 내에서도 독일 내에서 1등이 이 사이오스인데 시중에서 이걸 똑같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